2월 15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전도서 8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전도자는 악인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즉각 즉각 징벌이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이제 악을 행하는데 더욱더 담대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는 또 속삭이지 않습니까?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더라도 너가 잘되고 너가 번성하는 것이 먼저다. 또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수도 있는 것이지 라고 마귀가 거짓말로 속삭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모든 죄악된 행실에 대해서 즉시 처벌이 된다고 한다면 두려워서 어떻게 죄악된 일들을 행하겠습니까? 그러나 이 악한 일에 대해서 죄악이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한다라고 해서, 그래서 또 악인이 형통함을 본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해서는 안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이 잘되고 악인들은 잘 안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게 십자가에서 보여주지 않습니까? 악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지 하나님의 공의를 십자가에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 눈에 보여지는 악인들의 그 형통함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다라고 할지라도 늘 주님 경외하며 주님 붙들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